다행히 위에도 틀니가 아니고 아래는 원래 틀니가 계획이 없었고 아래는 처음부터 잘 고정이 됐었고, 그래서 지르코니아로 바꾸는 과정에서도 전혀 문제없이 한 번에 다 진행되고 잘 맞아서 환자분도 아주 만족하고 저도 되게 만족스럽고 또 보람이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아직 50대 초반이신데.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치과 의사 서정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자주 이런 케이스가 많진 않지만 전체 위아래 다 치아를 회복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전체를 다 하려면은 정말 다양한 치료 계획이 가능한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환자의 어떤 경제적인 상황, 시간, 건강 상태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그래도 가장 무난한 것을 환자와 함께 상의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결정하는데요. 네, 이제 한번 엑스레이 먼저 보실게요. 네, 이렇게 초진 엑스레이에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implant를 하셨는데, 그리고 지금 환자분은 50대 초반이세요. 그래서 생각보다 나이가 많지는 않으신데 예전부터 치아 상태가 좀 안 좋으셔서 implant도 하고 했는데, 지금 현재 위에 두 개가 남아 있고 이거는 거의 이제 살 속에 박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이렇게 남겨 있어서 위에는 전체 틀니를 하고 있고 아래는 여기에 걸쳐 가지고 부분 틀니를 하고 계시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틀니를 하던 implant를 하던 치아를 좀 다시 좀 편안하게 회복하고 싶다, 근데 이렇게 해서 오신 거죠. 나이도 많지 않으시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틀니를 안 하는 방향으로 저는 말씀을 드렸고, 그래도 이제 여러 가지 상황상 틀니를 하는 경우도 꽤 있고요. 그런 케이스도 많이 보여드렸고, 그래서 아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제 이거 다 빼야 되고 위에도 이제 여기는 살 속에 있는 거라 엑스레이에서는 튀어나와 보이지만 실제로는 살 거의 속에 있는 상황에서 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는 뼈가 좀 남아 있지만 어금니 쪽에는 implant가 쉽지 않은, 왜냐면은 여기 이제 신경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하치조 신경, 요즘은 웬만한 환자분들 이 단어까지도 아시더라고요. 치조 신경이라는 표현을 쓰시기도 하던데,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앞니 쪽 좀 괜찮고 어금니 쪽은 아슬아슬하죠. 그래서 일단은 환자분하고 대화를 나눠서 아래는 implant로 하고 위에는 implant를, 원장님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implant 할 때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한 두 개만 하고 틀니를 하는 쪽으로 이제 처음엔 얘기를 하다가 CT를 한번 찍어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씩 조금씩 뼈가 있는 데가 있어서 한번 최대한 틀니를 안 할 수만 있으면 한번 해보자 라고 하셔서 환자분하고 아래는 개수를 어느 정도 정하고 위에는 개수를 정하지 않고 일단 최대한 시도해보고 이제 몇 개가 남는지에 따라서 임플란트 틀니를 하든 아니면 틀니를 하든 아니면 아예 안 하든 뭐 이런 식으로 환자분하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위에는 워낙 뼈가 없으니까 일단 임플란트를 넣어놓고 성공되는 게 몇 개냐에 따라서 치료 계획을 정하기로 한, 환자분도 사실 그렇게 치료 계획 정하기가 어려운데 그런 것들을 다 이해하셨고, 지금 상황이 본인도 아시는 거죠. 그죠? 임플란트를 한다는 것을 생각도 안 하고 오셨어요. 환자분은 그냥 당연히 틀니 한다고 생각하고 틀니를 좀 새로 해야겠다, 지금 위아래 틀니가 너무 안 맞아서 불편하다 이거였는데, 어쨌든 임플란트를 한번 시도해보자고 하니까 환자분도 흔쾌히 제 설명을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죠. 그래서 일단은 아래를 먼저 수술을 했는데요. 요게 지금 요 반 정도가, 뒤에는 뭐 완전히 임플란트가 다 녹아 있고 요거는 한 3분의 1 반 정도가 붙어 있어서 이게 완전 휘청휘청하진 않아 가지고 여기다가 가이드를 걸고 일단 임플란트를 하고 그 다음에 빼고 임플란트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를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임플란트 보철이 남아있는 보철물이 들어있는 게 여기죠, 여기. 그래서 저 보철물에다가 딱 가이드를 고정을 어느 정도나 할 수 있으니까 이걸 낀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5개를 하고 그 다음에 빼고 나서 요런 가이드를 껴가지고 여기다가 그 가이드를 고정하는 픽스 핀이라는 걸 꽂고 임플란트를 나머지를 마무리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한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수술을 한 날은 이런 식으로 임플란트를 왼쪽에 3개, 오른쪽에 3개, 그 대신 이쪽은 조금 더 어금니 쪽으로 갈 수 있었고 신경하고 조금 내 뼈가 있어서 여기는 정말 아슬아슬하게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3개, 3개를 가이드를 이용해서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철물만 빼고 임플란트가 생각보다 여기가 단단하게 굳어 있어서 힘드셔가지고 일단은 요 상태에서 스캔 해가지고 아래는 제가 이제 패스를 다 맞춰서 cementless, 그러니까 접착제 없는 보철물 요즘 하는 거, 그거를 처음으로 전화 케이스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보시면은 빼고 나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임플란트를 넣는 날 다행히 남아있는 뼈들은 튼튼해서 아래 턱뼈는 그래가지고 요 abutment를 당일날 연결을 해가지고 scan body를 꽂고 스캔을 해가지고 이거는 당일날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있다가 아래는 바로 껴드렸어요. 네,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요거 이제 첫날 이런 상태로 오신 거죠. 스캔 데이터를 보면은 이렇게 위에는 틀리고 아래는 이렇게 두 개만 남아가지고 아까 보여드린 실물 가이드는 아니고 디자인 파일이긴 하지만 이런 가이드를 여기에 끼고 수술을 아래는 했죠. 그리고 수술 당일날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임플란트를 넣는데 다행히 뼈가 단단해서 EOQ라는 cementless 보철은요, 이 각도가 이 6개의 임플란트가 전부 다 30도 이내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6개가 전부 다.
근데 이 디지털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할 때 각도를 다 잴 수가 있어요. 임플란트끼리. 그러니까 제가 이 가이드를 만들 때 임플란트 수술을 하면서 이 6개의 임플란트가 전부 다 30도 안에 들어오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이드대로만 잘 심게 되면은 이 6개의 임플란트도 cementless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물론 뭐 많이들 하는데 이거를 여러 가지 이름으로 제가 뭐 옛날에 뭐 매직포니 뭐 오론 엑스니 뭐 하여튼 이래가지고 임플란트와 그 보철이 시멘트 없이 나사로만 조여가지고 연결하는 방식인데, 어쨌든 여기에 보면은 만약에 임플란트 각도가 안 나오면은 이 위에 abutment를 각도가 있는 abutment가 있어요. 이게 좀 더 복잡해지긴 얘기이긴 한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저는 아예 abutment가 각도가 없는 abutment를 쓰기 위해서, 심플하게 쓰기 위해서 임플란트를 각도를 맞춰 놓은 거죠. 그럼 위에 abutment는 그냥 단순한 걸 스트레이트한 거 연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다행히 임플란트도 계획대로 잘 들어갔고, 여기 보시면 정말 아슬아슬하잖아요. 다른 데는 좀 그런데 여기는 신경하고 진짜 바로 그냥, 근데 이것도 사실은 좀 여유 있게 어느 정도는 다 3차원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그래서 당일날 바로 이렇게, 이쪽은 그래도 잇몸이 그 부착치은이 있어서 아예 안 쬐네요. 보니까 이쪽은 너무 없으니까 좀 째서 부착치은으로 감쌌고, 여기 보시면 높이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기 엑스레이도 보시면 여기는 완전 오른쪽, 환자의 오른쪽은 완전 꺼져 있고, 이걸 보면 더 명확하죠. 여기 차이가 거의 뭐 1cm 이상 차이가 나니까요. 이게 나중에 이제 보철할 때도 좀 어려워요. 완전히 이제 다른 잇몸 뼈 상태가 완전히 다른 상태라 비대칭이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수술 당일날 abutment 연결하고 scan body까지 연결해서 스캔을 한 거죠. 그래서 초진 데이터에 있는 것과 이거를 저희 소장님이 바꿔치기를 해가지고 임시로 만든 거죠. 그걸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그래서 수술하고 일주일 후에 이렇게 임시 치아가 온 거예요. 이렇게 지금 파란색 구멍이 이게 이제 이 나사를 조이는 구멍이고, 그래서 위에는 틀니가 있는 상태고 아래만 틀니 대신에 이렇게 일주일 만에 이거를 전체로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이런 그 abutment를 사용해서 뭐 한 4개 5개짜리는 만들어 봤어도 전체를 하는 건 처음이라서 잘 맞을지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잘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몇 케이스 진행했는데 잘 맞았고, 또 그런 것도 다른 케이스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환자분은 일주일 만에 어쨌든 간에 아래가 고정식으로 임시치아지만 위에가 틀니니까 전혀 식사하는데 문제가 없이 이렇게 틀니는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 위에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제가 진짜 열심히 찾아가지고 다시 한번 초진 사진을 보시면 진짜 별로 뼈가 없어 보이잖아요. 여기다가 어떻게든 해가지고 그 틀니를 한 상태로 해서 처음에는 임플란트를 이렇게 8개를 넣었어요. 보시면 막 여기 여기 뭐 했는데, 사실 여기 그 전에 초진에서 보시면은 여기 두 개가 있었잖아요. 얘는 금방 뺐는데 얘는 상당히 또 빼기가 어려웠습니다. 위치가. 그래서 이거 빼는데도 한참 고생이었고, 뼈를 막 갈아내고 해가지고 흔들리는 상태가 아니라 여기 위에 여기서 부러져 가지고 implant만 남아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하여튼 위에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수술을 해가지고 8개를 넣었는데, 이제 환자분하고 얘기한 거죠. 이 중에 뭐 2개가 남을지 4개가 남을지 6개가 남을지 저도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보자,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3개월 동안은 기다렸죠.